그 제가 오늘 들었던 그 정식 어, 채널명이 밍딩의 책 속 보물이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방송인데 굉장히 어, 예쁜 목소리로 편안하게 무엇인가를 소개해 주시는데 진짜 좋아요. 음, 구독자도 많이 늘어, 늘었고 제가 늘 응원하는 채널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거기서 그게 나왔어요. 오늘 초, 어, 배움을 인생의 기쁨으로 삼아보자. 작은 거 하나라도 신나는 마음으로 배우자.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리고 매일 한 가지를 배우자. 아, 내일은 무엇을 배울까? 뭐 이런 기대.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한 성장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어, 이제 그 일요일에, 아니, 토요일에 거기 가서 이제 그 테스트한다고 이제 모작을 똑같이 하라고 했을 때 지우개 안 쓰고, 지우개는 될 수 있으면 쓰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진짜 신선했어요. 지우개를 안 쓰니까 표정 하나, 선 하나 좀 틀리고, 아, 요거만 고치면 좋겠다라고 할, 했는, 할지도 모르지만 차라리 다 똑같은 조건에서 다른 사람도 지우개 못 쓴다고 나도 못 쓴다 뭐 이렇게 하니까 미련 없이 그냥 뭐 더 틀리면 틀린 대로 진짜 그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진행이 더 빨리 되고, 음. 그래서 좋았어요, 저는. 그래서 진짜 뭐 드로잉을 하든 뭘 하든 지우개는 쓰지 않으려고요. 그럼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수업 마치고 집에 들어온, 돌아오는 그 광역버스 안에서 생각한 건데, 아, 되게 이제 보람이 있었어요. 그 내가 집에 있었으면 음, 뒹굴뒹굴 뭐 게으름 피다가 하루가 또 갔겠구나라는 생각도 했고, 그렇지 않, 않다 한들 뭐 무엇인가 했다는 것, 그리고 음, 지우개 없이 모작하고 또 드로잉, 낙서 이렇게 선생님의 지도하에 무엇인가 이렇게 배운다는 거, 그리고 내 자세가 굉장히 다른 분들도 그랬겠지만 진지한 그런 모처럼 그런 경험을 해서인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배우면 진짜 한도 끝도 없구나. 어, 이런 기분 진짜 오랜만이다 이러면서 어, 제가 배움을 굉장히, 배움이라는 그거에 대해서 그날 버스 안에 생각했는데 마침 이제 오늘 들었던 방송에서도 배움을 강조하는 방송을 듣고 맞아 맞아 하고 고개를 끄덕끄덕 했거든요. 그 행복한 청소부는 워낙 유명해서 아시는 분도 알, 아시겠지만 이제 행복의 종류는 많잖아요. 행복의 종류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아, 배움의 행복도 있는데 배움의 행복을 저는 진짜로 음, 요번에 그 일러스트 학원 가서 진짜로 오랜만에 느끼고 그 맛을 느끼고 음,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봤더니 다 잘 그리더라고요. 그리고 다 음, 이런 이제 그림책 작가 되고 싶고 그냥 그림만 집에서 끄적끄적 하는 게 아니라 음, 그런 꿈이 있더라고요. 저 또한 자기소개 하라고 할 때 나중에 할머니 되어서 그림책 작가, 작가로 마지막 직업을 음, 그림책 작가로 그림 그리면서 예쁜 삽화 그리면서 그런 작업하면서 살고 싶다고, 이젠 그러려면 이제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해서 자유자재로 무엇인가를 그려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소개했는데 다 너무 잘 그려갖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니까 아휴, 그 금쪽 같은 토요일 하루 온종일 그 자비도 꽤 되거든요. 학원비 중에 자비도 부담금이 좀 있는데 그런 돈 내면서 황금 같은 토요일에 그 그림 배우겠다고 이렇게 오신 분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로 오진 않았겠지 했는데 역시나 웬만큼 다 잘 그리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정말 정밀하게 그리는 그런, 그런 건 제가 좀 약한데 제가 그런 부분은 좀 못하더라고요. 딴 사람은 진짜 천천히 그리고 저는 되게 빨리 그리는데 되게 완성도는 떨어지게 항상 그렸는데 역시나 또 그런 편이었어요. 다행히도 제가 요즘에 이제, 이제 세월이 그냥 간 게 아니라 어, 제가 좀 나아진 게 다른 사람하고 나를 좀 떨어뜨려서 아이고 이거 여기 있는데 생각한다는 게 그나마 다행인 거죠. 안 그러면 기 죽어서 내가 제일 못해 막 이랬을 텐데 다행히도 그렇지 않았다는 거, 나는 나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이라는 거 이제는 좀 알만한 나이가 됐다는 게 스스로, 스스로 생각해도 좀 대견해요. 그리고 이제 수채화 주로 할 거라고 하는데 그것 또한 제가 수채화 예전에 미술부 할 때도 어, 좀 항상 어설프게 했는데 제대로 좀 정신 바짝 차리고 배워서 음, 하나를 하더라도 꼼꼼히 좀 잘해서 잘하고 싶어요. 진짜 스스로 잘했다, 잘했다고 인정할 만큼 잘하고 싶어요. 청소부, 행복한 청소부 아저씨, 정말로 행복한 표정으로 책 읽고 있는데 그거를 제가 좀 잘 그려내야 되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신나게 이렇게 하면 뭐 열 장도 뭐 스무 번, 스무 장도 할 수 있으니까 뭐 숙제, 숙제의 의미가 아니라 내 결심이 하겠다고 했었으니까. 아이고, 청소부 아저씨 진짜 하체 운동 좀 하셔야겠다. 어, 종아리가 나보다 더 가늘어. 어떻게 하라. 청소 아저씨, 아저씨 상체 비만이다. 상체는 뚱뚱한데 하체는 너무 가늘다. 빈약해, 빈약해. 아저씨가 너무 빈약해. 아저씨 하체 비, 약해요. 아저씨 눈썹도 없네. 아이고, 눈썹도 없어 아저씨가. 청소 아저씨.
눈동자가 구형탄 눈동자처럼 조금. 근데 지금 표정은 잘, 표정은 정말 이 아저씨 지금 행복한 표정이에요. 하루 종일 열심히 청소하고 오셔서 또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음악가 공부도 하셨는데 음악과 관련된 어떤 뭐 그런 연주회 같은 거 있으면 무슨 소식 없나 하고 지금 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아저씨가 그 청소하는 그 문학가의 거리, 작, 아니 작가의 거리, 음악가의 거리 할 때, 청소할 때 그때는 이런 즐거움 없었죠. 뭐 알아가는 즐거움, 배우는 즐거움, 그로 인해서 또 어, 그와 관련된 또 어떤 거에 대한 즐거움, 그런 거 없이 하루하루 살았던 분인데 요즘 그런 거에 푹 빠져서 이제 굉장히 행복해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재능이 있다고 다 이제 스스로 생각하면서 이제 그걸 시작한, 뭐든지 이제 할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이게 또 자기와의 싸움이다 보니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려, 하려면 그 내 재능을 의심하면 안 되는데 재능을 의심할 수밖에 없게 돼요. 살다 보면. 그럴 때, 아, 나 재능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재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니까, 그럴 때 그 말이, 열정이 재능을 이긴다는 말이 음, 재능 없는 사람한테 용기 주는 말이 아니라 음, 재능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분명히 하다 보면 자기 재능을 의심하게 되는 순간이 오니까 그런 사람한테 열정이 재능을 이긴다고, 그거는 결국에 포기하지 말라는 그 말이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면 열정만 갖고 열정을 잃지 않고 한다면 어... 아, 다행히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아저씨가 그나마 행복해 보여요. 아저씨가 음악가 명단도 벽지에다 붙여놨어요. 왜 했냐면 아저씨가 이 사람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는 이 사람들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알려고 이렇게 꽂아놓은 거거든요. 글루크, 모차르트.